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묵상은 잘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묵상은 엉덩이로 하는 것입니다. 계속 묵상하는 동안 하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풍성하게 쌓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크게 누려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오바댜 일 장 십 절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여호와의 심판 날에 형제에게 폭력을 행사했던 에돔은 패배와 멸절을 당하고, 환난을 견딘 이스라엘에게는 구원과 회복이 주어지죠. 그럼 심판날의 대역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에돔은 형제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할 때 방관자로 서 있었습니다. 유다의 패망을 방관하고 오히려 즐거워하였고, 기회를 타서 유다의 소유를 약탈하고 도망쳐 나온 피난민을 붙잡아 침략자의 손에 넘겨주었죠. 에돔은 침략의 주동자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형제의 고난을 함께 아파하지 않고 그들의 재물을 지켜주지 않고 피난하는 형제를 도와주지 않았던 에돔도 가해자요 침략자라고 규정하십니다. 힘 있는 자들이 약자를 억압하고 착취할 때 피해자를 못 본 척하거나 폭력을 당해 힘을 잃은 약자의 소유를 훔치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조롱하는 자들도 공범임을 깨달아야 하죠. 그러므로 저지른 불의와 지켜본 불의가 다르지 않습니다. 악을 저지르지 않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힘써 선과 의를 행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심판날에 에돔을 심판하실 뿐 아니라 강대국의 침략을 통해 큰 고통을 겪으며 회개하고 깨달은 유다를 회복하여 주십니다. 여호와의 심판날에는 이처럼 대역전이 일어나죠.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심판과 회복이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는 종국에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실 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하죠. 최근 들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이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붙들며 어디로 나아가고자 하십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장서 불의를 저지른 자나 불의를 지켜보며 희죽거린 자나 똑같은 불의한 자임을 깨닫게 하소서. 불의에 동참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힘써 선과 의를 행하게 하소서. 주님의 심판의 날에 불의한 자는 멸절당하고 의로운 자는 회복될 것을 확실히 믿게 하소서. 지금의 고난을 견디며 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